볶음밥은 햇반이 좋아요.
볶음밥을 할 때는 햇반이 좋더라고.
주식당. 오늘은 해물볶음밥을 할 겁니다. 재료는 양파, 당근, 피망, 애호박, 브로콜리, 버섯, 마늘, 그리고 새우. 끝이에요. 새우 머리를 떼어버리고 이쑤시개로 내장을 제거해주세요.
거기가 잘 빠져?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에?
여기 두.
마늘은 큼지막하게 한 개당 4피스 나오게 잘라주시고요.
소스 있잖아.
응, 응, 응,
스테이크 소스 말고 시중에서 파는 거. 거기다가 마늘을 다졌어.
응,
그 다음에 좀 진짜 다진 마늘처럼 이렇게 좀 눅눅해지게 해가지고 즙 나오게 그렇게 한 다음에.
응, 응.
새우가 부족해서 칵테일 새우도 추가했지요. 볶음밥의 모든 야채는 비슷한 크기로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 이쁘거든요. Orange and tear.
브로콜리를 먼저 자르니까 지저분해졌어.
아, 그렇지.
응.
생각을 못했네.
이거 한판 켜야겠다. 버터 넣었어?
응. 갈릭 버터. 더 고소해서
버터 냄새.
나잖아.
마늘이 갈색빛이 나.
그지?
어. 오, 맛있겠다.
그럴 때 야채를 넣는 거죠.
당근부터.
당근도 다 볶다가
안 익는 당근부터.
당근 넣고.
약불이에요?
아니, 중불?
중불? 근데 원래 마늘 같은 거 중불이나 이렇게 하면 금방 타잖아.
중불이야.
팬이 좋아서 그런가 보다.
이제 양파 넣고, 그렇지. 양파 넣고.
색깔 너무 이쁘죠? 한식은 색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오늘 해물볶음밥이야, 그러면?
어머니들은 대충 하는 것 같아도 맛과 색이 어우러져 있어요.
그냥 볶음밥이야?
세게. 모든 야채를 넣었을 때는 좀 세게 해야지.
응. 음.
이제 불을 세게 켜주세요.
고추야?
이걸 뭐라 그래야 돼?
페페로치노?
페페로치노는 기호에 맞게 넣으세요.
느끼할 수 있으니까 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새우도 넣어주세요.
파란 거.
파란 거.
간장.
간장.
간장은 가생이에다.
응. 가생이.
불맛 나게.
간장은 가생이.
그다음에 굴소스도 좀 넣어야죠.
간은 간장과 굴소스로만 해요. 간단하죠?
한 스푼 정도 넣는데 우린 지금 5인분을 하잖아.
응. 응.
그래서 넣는 거야.
야채를 볶은 후 불을 잠시 꺼주세요. 밥을 야채들과 섞은 후에 다시 불을 켤 거예요. 볶음밥은 햇반이 좋아요.
볶음밥을 할 때는 이 햇반이 좋더라고. 고슬고슬해.
고슬고슬. 맞아, 나도 그런 거 같아.
그냥 하면은 찰지잖아.
뭔가 볶음밥은 이렇게 잘 으깨져가지고 바발바발이 이게 좀 해줘야지 맛있지.
그치.
밥과 야채가 잘 섞였으면 불을 세게 켜주세요.
부족해. 세지면
간을 보시고 간장이나 굴소스를 좀 더 넣어주셔도 돼요. 이제 전체적으로 볶아주시고 끝!
진짜 파김치랑 같이 먹으면은 진짜 끝날 것 같아.
이거?
응.
<coughs> 파김치도 꺼낼 거고.
꺼먹을 거야?
아니?
재우 씨 어제 파김치를 구웠거든?
응, 엄청 맛있죠?
어.
나도 어머님이 주신 거 구워 먹었거든요?
응.
진짜 맛있어서 계속 구워 먹었어요.
아니 파김치 같은 거. 어? 그래?
진짜 맛있어.
아니 파김치가 원래 엄청 시큼하잖아. 근데 우리 집 거는 안 시큼해서 구워 먹었다?
달지?
와, 그냥 신세계였어.
진짜 맛있어요.
응.
어제 내가 꺼줬지?
다들 가족들과 행복한 식사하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